상하이의 개발자들 사이에서 한국의 쿠팡은 그야말로 꿀단지로 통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어 못해도 돼. 연봉 중국이랑 비교 불가야. 디지털 공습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셨나요? 미사일이 날아다니고 건물이 무너지는 전쟁이 아닙니다. 우리가 잠든 사이 우리의 스마트폰과 컴퓨터를 통해 소리 없이 침투해 모든 것을 훔쳐가는 보이지 않는 전쟁을 뜻합니다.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은 이 공습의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그 시작은 우리가 없으면 못 산다고 말하는 국민 앱 쿠팡이었습니다. 최근 쿠팡에서 유출된 개인정보가 무려 3,370만 건입니다. 대한민국 경제활동 인구 대부분의 정보가 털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런데 이 사건 뒤에 아주 낯익고도 섬뜩한 이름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바로 중국입니다. 최근 직장인 익명 커뮤니티 블라인드에는 쿠팡 내부 직원의 충격적인 폭로가 올라와 인터넷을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글쓴이는 여기가 한국 기업인지 중국 기업인지 헷갈릴 지경이다라며 울분을 토했습니다. 사무실에서는 한국어보다 중국어가 더 많이 들리고 중국인 개발자들끼리 똘똘 뭉쳐 카르텔을 형성하고 있다는 증언. 이게 과연 헛소문일까요? 실제 중국판 링크드인이라 불리는 구직 사이트 마이마이를 털어봤더니 상하이의 개발자들 사이에서 한국의 쿠팡은 그야말로 꿀단지로 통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어 못해도 돼. 연봉 중국이랑 비교 불가야. 우리가 편리하게 로켓 배송을 받는 동안 그 시스템을 움직이는 핵심 인력들이 중국인으로 채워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사상 최악의 개인정보 유출이었습니다.